자, 미적분 프린트 수열의 극한 1-2의 18번. 2500리터의 물을 저장할 수 있는 물 탱크에 현재 1200리터의 물이 담겨 있다. 이 물 탱크에 있는 물의 양의 12%를 사용한 다음 이게 A0라 합시다. 1200리터 1000 리터는 이제 생략하고 A1은 그 A0에서 0.12 A0를 사용했으니까 빼야 되겠죠. 그 다음 X를 더한대요. 그러면 0.88 A0 더하기 X가 되겠죠. 네. 네. 이와 같은 시행을 n번 반복한 후 남아있는 물의 양을 AN이라 하죠. 이게 A1이죠. 그래서 뭐 0.88 곱하기 1200 더하기 X 하면 되는 거죠. 그죠? A2는요. 마찬가지. A1에서 0.12 A1을 빼고 X를 더하고 0.88 A1 더하기 X죠. 그래서 limit AN을 구해야 limit가 나오겠죠. 옛날 문제라서 0.88 AN 더하기 X입니다. 자, limit AN이 수렴한다고 가정을 하면 내가 이거 뭐라 그랬죠? 네. FT가 0.88T 더하기 X라고 치면 AN 플러스 1이 0 FAN이잖아요. 그죠? A1은 12 곱하기 88 더하기 X니까 뭔지 나와 있고 X보다 큰 양수죠. 네. 하여튼 양수. 그래서 Y축, T축. 그래서 Y는 T 그리고 양수니까 X는 뭐 이렇게 한다면 여기가 극한값이 되는 거죠. 이게 Y는 FT. 뭐 여기 있던 A1이 여기 있던 A2, Y는 X면 여기가 A2, 왔다리 갔다리 하면 여기 알파로 다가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알파로 가죠. 그죠? 그래서 양변의 limit를 수렴하니까 수렴하는 걸 그래프로 알아낸 거예요. 선생님이 하셨듯이. limit를 취하면 이게 알파고 n을 무한대로 보내면 0.88 알파고 상수는 x고 0.12 알파가 x니까 알파는 0.12분의 x가 되겠죠. 이게 2000보다 작게 나왔다. 이 알파가 limit AN이다.
그럼 x는 24, 240. 그죠? 네, 옛날 문제입니다. 네, 일반항 구하는 거는 어떻게 했죠? 알파 해서 0.88 CF an 마이너스 알파니까 an 마이너스 알파가 a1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0.88 등비수열의 일반항 공식을 이용한 거죠. A1 마이너스 알파 0.88 n 마이너스 1 더하기 알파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이게 0으로 가죠. 그래서 알파가 됩니다. 그러면 limit an 플러스 1도 알파죠. 알겠죠? 그림으로 an이 수렴하는 거를 증명을 해서 이렇게 푼 거고, 이거는 an을 직접 구했더니 알파니까 또 이렇게 풀 수 있는 거고. 알겠죠? 네. 필기.